자폐 스펙트럼 아이 진단과 관련된 질문입니다. 어, 어떤 의사 선생님들께 갔을 때는 아이가 뭐 그렇게 심각하지 않다라고 하고, 어떤 선생님한테 갔을 때는 또 굉장히 또 심각한 자폐라고 이야기한다던가, 이렇게 좀 자폐라는 게 그래도 기준이 있다고 들었는데 누구는 자폐라고 하고 누구는 또 뭐 좀 아니다, 경하다, 중하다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달라서 부모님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가슴이 철렁했다가 또 희망을 가졌다가 이런 과정들이 굉장히 좀 많이 반복이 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좀 유명한 선생님을 찾아가야 할까 이런 질문을 주신 분이 계신데 어떻게 좀 답변을 드릴 수 있을까요?
제가 여기서 던지는 질문은 이겁니다. 의사 선생님을 왜 만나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진단을 받고 안 받고인데, 물론 장애를 등록하고 특수교육 대상자로 어, 선정하기 위해서 의사 선생님 만난 거면은 저는 오케이, 뭐 이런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만약 그 문제가 아닌데 진단을 받고 안 받고가 과연 진짜 중요할 것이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의사를 만나는 이유를 우리가 잘 곰곰이 생각해야 돼요. 의사를 만나는 이유는 우리가 정보가 없기 때문입니다. 내가 우리 아이에 대해서 모르기 때문에, 그쵸? 그래서 모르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을 만나고, 의사 선생님을 만나서 이제 여러 가지 뭐 진단을 내릴 수도 있고 안 내릴 수도 있는데, 사실 거기서 우리가 얻는 정보가 저는 매우 제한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부모님들이 그래서 이제 뭐 맘카페나 이제 여러 군데 이제 가입해서 질문을 던지고 하는데, 제가 과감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미국에서는 의사들이 진단을 내리지만 의사들만 진단을 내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콜로지스트라는 심리학자들도 진단을 내릴 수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실제로 의사들도 이 임상에서 현장에서 일하는 선생님들이나 치료사들의 의견을 가장 많이 참고하는 편입니다. 의사가 알 수 있는 거는 단편적인 점수로만 되어 있는 정보들일 수밖에 없어요. 물론 소위 유명하다는 선생님들은 이 아이를 보면은 그냥 경험치를 통해서 자폐 스펙트럼이다 아니다를 알 수 있죠. 사실 저도 이제 마찬가지. 우리 사실 경험이 많은 선생님들은 이 아이를 봤을 때 어, 얘가 자폐 스펙트럼이 어느 정도 있는 것 같아, 없는 것 같아는 우리 선생님들이 사실 훨씬 더 잘 알죠. 의사 선생님들보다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왜 그 진단의 이유가 중요하냐? 우리가 방향성을 잡기 위함이죠. 그래서 우리가 진단을 받고 안 받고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 아이한테 필요한 게 뭐지를 알아가는 게 너무 중요하다는 거예요. 제가 아까 초반에 도입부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자폐 스펙트럼이라고 우리가 특징을 내려놓고 있지만 어, 그게 진짜 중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그거는 이제 우리가 사회적으로 나눠놓고 우리가 당연히 그들의 특성을 이해하면서 좀 더 다가가기 위해서 분류는 해놨지만 정말 한 끗 차이인 거예요. 여러분들 초등학교 일 학년이요, 초등학교 이 학년으로 올라갈 때요, 얘가 갑자기 초등학교 이 학년이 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일 학년, 하루 차이인데요. 그 하루 차이로 전날은 일 학년이고 다음날은 이 학년인데 얘가 바뀌지 않아요, 실제로.
그러니까 마치 그런 거라고 좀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아이들도 우리가 진단을 내리지만, 어, 그게 사실 우리가 이제 사회적으로 만들어 놓은 이런 잣대일 뿐이지 내 아이를 교육하는 데 있어서는 사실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내 아이가 뭐가 필요한지를 알고 조치를 취해주는 게, 중재를 제공하는 게 더더욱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진단을 내리고 안 내리고는 정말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혹시 어디서는 진단을 받고 어디서는 진단을 받지 않았다. 그래서 마음이 철렁하는 순간도 있고 아닌 순간, 안심을 하는 순간들도 있고, 아니면 또 의사를 또 찾아가 봐야 되나 이런 순간인데, 그런 것들이 저는 중요하지 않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내 아이를 알아가기 위해서 의사를 만나는 거 대찬성입니다. 근데 만약 이제 내 아이를 주위에 혹시 어머님들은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시행착오를 겪으신 분들도 있을 거고, 지금 이런 것들을 알아가시는 부모님들도 있을 거고, 혹시 주위에 이런 분들이 있으시다면 저는 제가 제일 추천하는 건 의사를 만나라가 아니에요. 주위에 있는 발달센터나 이런 치료실에 가서 일단 만나봐라. 이 어린아이들을 상대하는 선생님들을 만나봐라가 어, 제가 드릴 수 있는 첫 번째 솔루션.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그런 솔루션을 먼저 줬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방향성 잡고 중재하는 게 중요하지, 진단을 받고 안 받고, 진단을 받은 다음날 얘가 그러면은 뭐가 바뀌어야 될까요? 아니요. 진단을 기준으로 얘는 바뀌지 않아요. 우리 아이가 장애 진단을 받았다 그래서 내 아이가 바뀌지 않아요. 내 아이는 그냥 내 아이예요. 그러면 내 아이한테 부족한 거를 가르치는 게 우리의, 네, 우리가 부모님으로 할 수 있는 일이고, 우리 선생님이 당연히 그런 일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진단 그 자체에 저는 연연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의사 선생님 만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뭐 유명한 의사 만나지 않아도 됩니다. 과감하게 말씀드리면 샌프란시스코 의사들, 유명한 의사들 많기로 유명한 곳이에요. 유씨에스에프라는 학교도 있고 스탠포드도 있고 유명한 의대들 다 있어요. 거기 저 소아정신과 선생님들도 굉장히 많고, 우리나라처럼 이렇지 않습니다. 의사 선생님들이 여전히 학교, 그다음에 치료실에 있는 선생님들한테 의지를 하고 있고, 이런 정보를 캐기 위해서 의사들이 학교를 방문하고 있고, 근데 우리나라 의사들은 사실 좀 차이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굳이 그렇게 네, 진단을 받기 위해서 유명한 선생님들 찾아가고 그럴 필요는 없다라고 저는 과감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음 질문은 어, 자폐 스펙트럼 아이들을 보는 엄마들이 이런 생각을 좀 많이 한다고 합니다. 정말 이 아이가 엄마를 도구로만 생각하는 것 같다. 혹은 엄마를 알고 있는지조차 사실 모르겠다. 어, 특히나 뭐 무발아이거나 이제 그런 경우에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어, 이 부분에서 좀 어떻게 답변을 드릴 수 있을까요?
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내 아이는 엄마를 알고 아빠를 안답니다. 저는 네, 어떤 아이들이고, 어, 다만 우리 아이가 지금 표현하는 방식들이 엄마 이제 눈을 마주치지 않고 자기 필요할 때만 엄마를 찾는다던가, 그러니까 도구로, 엄마가 도구인가? 라고 인식하는 게 그런 이유들이겠죠. 너 필요할 때만 찾네. 그쵸?
근데 그 아이들의 표현이 서투를 뿐, 이 아이가 엄마로 아빠로 인식하고 있다는 건 제가 진짜 과감하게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무조건 인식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제 엄마 아빠가 해야 될 일은 이 아이가 정말 표현 방법이 지금 서투르다 그러면 그 표현 방법을 알려줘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공동주의, 남을 알고자 하는 욕구라고 하잖아요. 그 남을 알고자 하는 욕구가 커지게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교육이라는 게 그런 면에서 중요한 거고, 저희도 이제 저희가 이런 강의를 통해서 우리 연구실에, 우리 연구소에서 조기교실하는 것도 제가 항상 강의를 나가는 곳에서 가장 강조하는 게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그러니까 남을 알고자 하는 욕구, 공동주의. 그래서 팩스 써라. 제가 그림으로 의사소통해야 됩니다. 말을 못하든 잘하든 상관없어요. 팩스를 쓰는 것만으로도 공동주의가 올라갑니다. 그 팩스를 통해서 또 토큰보드 쓰세요. 그것만으로 또 공동주의가 올라갑니다. 제가 여러 번 강조했어요. 그쵸? 그러면 사실은 그런 거를 씀으로 해서 우리 아이들이 진짜로 바뀌는 경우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내 아이가 나를 그런 식으로 보고 있나, 나를 모르나, 나를 도구로만 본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정말 그 공동주의를 높이기 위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아이의 표현력을 좀 높여주셨으면 좋겠고, 그래서 저는 아직 적절한 환경을 만나지 못해서 이 아이가 표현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환경은 부모님의 교육, 그 다음에 학교, 뭐 센터 이런 거 다 포함이에요. 그래서 에이비에이에서 항상 말하는 적절한 환경을 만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아이의 문제 행동이 나타나고 있는 거고, 아직 덜 배움이 나타나고 있지 않는 거다. 그러면은 이 아이한테 맞는 교육 환경을 만들어주고 여러분들이 끊임없이 노력을 해야 되는 게 자세인 거죠. 그 아이가 나를 모르고 있지 않을까? 그런 의심은 제가 과감하게 제가 천 퍼센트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무조건 압니다. 그래서 나를 엄마로 알고 있고요. 나의 아빠를 아빠로 알고 있습니다. 표현이 잘못돼서 네, 그게 티가 안 날 뿐. 그래서 여러분들, 엄마 아빠들이 다시 한번 그렇게 생각된다면 공동주의를 높이기 위한 노력들을 해주시는 게 저는 답이라고 생각합니다.